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린이에요. 자, 오늘은 카러플에서 이벤트를 하죠. 보노보노를 타고 달리는 영상을 찍어서 인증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친구와 함께 아이템 랭킹전에서 스피드카트인 보노보노를 타고 한번 달려보았습니다. 그럼 보러 가시죠.
불러도 돼.
좋아 좋아, 화이팅! 보노보노 타고 한번 이겨보자.
아, 그렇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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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물파리 맞는다. 아이고, 아이고, 금방 쫓아갈게요. 아, 나 물파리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일미 일미. 달려 달려.
응. 얘 손이 없나 봐. 이게 왜 이러고 달리지? 아, 팔이 있었어. 나 팔을 앞으로 하고 뛴 새끼 처음 봤어.
맞지 맞지. 이렇게 좁게 잡고 달리잖아.
아, 앞에 조개 갖고 있구나. 아, 이 번거로운 새끼.
<laughs> 아, 번거로운 새끼. 아, 택시 택시. 아, 택시 부딪혔다. 아이고, 아이, 저리 가세요.
어!
아, 엄마 조심하세요.
또 아, 나.
아, 천사 나이스. 일미 일미. 아, 1등 돌았고요. 2파. 2파 안 맞았고.
또
달려 달려 달려. 일미 일미. 아, 1등 돌았어요. 오, 나이스 천사 나이스 천사. 천사 좋았다. 아, 우주선 우주선.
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달려 달려. 보노보노를 한번 이겨보자.
아! 그렇지!
오, 천사.
아이, 씨발, 못 올라갔네.
오, 좋아요 좋아요. 가나요 가나요? 오, 오, 완성 완성 완성.
완승이다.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뮤직 큐. <laughs> 와, 보노보노 타고 완승하다니 대단한데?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설마 영상 안 찍힌 거 아니야?